안녕하세요. Basic Korean의 신혜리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이어서 한글을 주제로 공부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한글 두 번째 시간 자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글 두 번째 시간 자음. 한글의 자음은 총 19개가 있습니다. 한글의 자음은 소리가 나오는 조음기관을 본떠서 이렇게 기본적인 5개의 글자를 만들었는데요. 기역은 혀뿌리가 목구멍을 막는 모양을, 니은은 입천장 앞쪽에 혀끝이 붙는 모양을, 미음은 다문 입의 모양을, 시옷은 이의 모양을, 이응은 목구멍을 본떠 만든 글자입니다. 이렇게 5글자를 기본으로 획을 더하거나 변형해서 나머지 자음들이 만들어지는데요. 예를 들어 기역에 획을 더해서 나머지 자음들이, 니은에 획을 더해서 나머지 자음들이, 미음에 획을 더해서 나머지 자음들이, 시옷에 획을 더해서 나머지 자음들이, 이응에 획을 더해서 히읗이 만들어집니다. 한글의 자음은 글자의 첫 소리와 글자의 마지막 소리에 쓰일 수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자음의 종류와 자음이 첫 소리에 올 때 발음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음이 글자의 첫 소리에 올 때는 언제나 모음과 함께 쓰이는데요. 여기에서는 아를 붙여서 발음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음은 발음 방식에 따라 여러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여기에서는 세 파트로 나눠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파트부터 알아볼게요. 자음 첫 번째. 첫 번째 자음, 기역입니다. 기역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쓰다가 아래로 내렸습니다. 기역은 혀의 뒷부분을 입천장 뒤쪽에 붙였다가 떼면서 발음합니다. 모음 아를 붙여서 가라고 발음합니다. 따라해 보세요. 가, 가. 다음은 니은입니다. 니은은 위에서 아래로 쓰다가 오른쪽으로 씁니다. 발음은 혀의 끝 부분을 이가 끝나고 입천장이 시작되는 부분에 붙였다가 떼면서 발음합니다. 따라해 보세요. 나, 나.
다음은 디귿입니다. 디귿은 먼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쓰고 니은을 씁니다. 발음할 때 혀의 위치는 나와 비슷하고요. 혀 끝을 이가 끝나고 입천장이 시작되는 부분에 대었다가 떼면서 공기를 터뜨리면서 소리냅니다. 따라해 보세요. 다, 다. 다음은 리을입니다. 리을은 먼저 기역을 쓰고 그 다음에 디귿을 씁니다. 발음할 때 혀의 위치는 다와 비슷한데요. 다보다는 혀 끝을 살짝 뒤로 해서 입천장이 시작되는 부분을 한번 가볍게 치면서 발음합니다. 따라해 보세요. 라, 라. 다음은 미음입니다. 미음은 위에서 아래로 쓰고 기역을 쓴 다음에 마지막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씁니다. 발음은 두 입술을 붙인 상태에서 목청을 울려서 내는 소리입니다. 입술을 붙였다가 떼면서 마라고 소리냅니다. 따라해 보세요. 마, 마. 다음은 비읍입니다. 비읍은 먼저 위에서 아래로 두 번 쓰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두 번 씁니다. 입술 모양은 마와 비슷하고요. 두 입술을 다물었다가 벌리면서 입안의 공기가 밖으로 터트리도록 발음합니다. 따라해 보세요. 바, 바. 다음은 시옷입니다. 시옷은 먼저 위에서 왼쪽 대각선으로 쓰고 다시 오른쪽 대각선으로 씁니다. 발음은 혀 끝을 입천장의 앞쪽 딱딱한 부분에 붙이다시피 올리고 공기가 혀와 입천장 사이를 지나도록 해서 내는 소리입니다. 따라해 보세요. 사, 사. 다음은 이응입니다. 이응은 동그라미를 그리듯이 씁니다. 모음에서 공부했던 것과 같이 이응은 첫 소리에 올 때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모음 소리를 따라갑니다. 여기에서는 모음 아를 붙여서 아로 발음합니다. 따라해 보세요. 아, 아.
다음은 지읒입니다. 지읒은 먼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쓰다가 왼쪽 대각선 밑으로 씁니다. 그리고 다시 오른쪽 대각선 밑으로 씁니다. 발음은 혓바닥 앞쪽을 입천장 앞쪽 딱딱한 부분에 넓게 대었다가 떼면서 마찰도 함께 일으켜 발음합니다. 자음 사보다는 혀가 입천장에 닿는 위치가 살짝 뒤로 갑니다. 따라해 보세요. 자, 자. 다음은 히읗입니다. 히읗은 먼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짧게 한 번, 길게 한 번 쓰고 이응을 씁니다. 히읗은 목구멍에서 바람을 내며 내는 소리입니다. 모음 R을 붙여서 하라고 발음합니다. 따라해 보세요. 하, 하. 지금까지 배운 자음들 한 번씩 읽으면서 정리하겠습니다. 따라해 보세요. 가, 나, 다, 라, 마, 바, 사, 아, 자, 하. 지금까지 첫 번째 파트 자음 배웠고요. 이제 두 번째 파트 거센소리 자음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